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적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1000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적천수는 고리타분하고 난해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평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SILJEON을 엔터하시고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도서출판 열린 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실전적천수 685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지의 합병충해파, 그리고 전번 시간에 공부를 하다가 다 하지 못했던 인종에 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합병충해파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병충해파 신살은 간단하게 설명하는 방향으로 조금 바꿨습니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기유일주 옆에 병화가 행운으로 오거나 정화가 오는 경우를 지금 상정해서 올려봤습니다. 정화든 병화든 모두 다 인성입니다. 기토는 토, 화생토 하니까 병화, 정화가 인성입니다. 이런 경우가 되면 12운성으로 병에서 유를 보거나 병에서 정에서 유를 보면, 저는 음간입니다만은 병에서 유를 보거나 정에서 유를 보면 사나 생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머리는 나쁘지 않은데 공부하는 체질은 별로 아니다. 그러나 돈 버는 머리는 잘 돌아가는 사람입니다. 어머니의 절대적인 도움이 또 있습니다. 이런 몇 가지만 키포인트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겁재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기유의 겁재, 일간의 겁재는 무토입니다. 그런데 이제 무토에서 유금을 보면 사생이 나오는데, 사와 생이 나오는 것은 내가 잘 살면 내 형제 중에 하나는 못 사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내가 못 사는데 내 형제 중에는 꽤 잘 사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양간을 인종하면 사가 되고, 음간을 인종하면, 이것은 겁재가 아닙니다만은 비견입니다만은 음간을 인종하면 생이 됩니다.
그래서 기유일주는 어쨌든 간에 내 형제가 있다면 나는 잘 살면 내 형제가 못 살거나 반대로가 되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이런 이제 돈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하도 말썽 피우고 애미기던 동생은 그런대로 잘 사는데 평온하게 살아왔던 형이나 동생은 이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 형제가 이혼하면 나는 잘 살 수 있고 무탈하게 살 수 있고, 내가 이혼하면 내 형제는 무탈하게 살 수 있는 경우도 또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겁재를 곡히 돈이라는 측면에서만 보지 마시고 다양한 각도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전에는 합충형해파하고 신살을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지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니까 아마 구독자분들이 생극제화의 이야기, 특징에 관한 이야기는 잘 안 보이고 원진살, 귀문살만 보이는 것 같고 충형만 보이는 것 같아서 조금 줄였습니다. 충형은 사주를 볼 때 아주 키포인트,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핵심으로 볼 수 있는 이야기를 끄집어낼 수 있는 요소이기는 하지만, 조건이기는 하지만, 사주를 볼 때는 특징과 오행의 균형, 그리고 통관, 생극제화를 먼저 잘 보셔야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한다는 이야기 또한 드렸습니다. 유금 옆에 진이 오면 진유합금이란 건 아실 거고, 저녁에 해질녘에 유와 해뜰녘에 묘가 부딪히면 묘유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키포인트로 한두 가지를 키포인트만 알고 가면 되는데, 인유원진이 있습니다. 인유원진은 남을 원망하거나 남을 탓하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은데, 인유원진도 한번 보시고, 부하나 내 상사 때문에 내가 직장을 그만둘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바로 인유원진의 경우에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유금 옆에 자수가 올 때는 귀문이기도 하지만 파도 되고 또한 도화살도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한꺼번에 귀문과 파가 도화살이 일어나기 때문에 자유파가 올 때는 파로 보고 귀문으로 보고 도화살로 보고 다양한 각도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손님들에게, 아는 사람에게 이야기를 먼저 하기 전에 아, 귀문이 오고 파가 오고 도화살이 같이 오는구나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추방해 이야기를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이외에도 신살의 이야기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유는 학당기인, 문창기인, 공부가 뛰어나지 않지만 글을 쓰는 재주가 있다든지 논리적으로 말하는 재주가 있고 글을 풀어내는 재주가 있는 것이 기유입니다. 그런 반면에 기유는 성격이 깔짝깔짝거린다든지 섬세하다든지 한번 수가 틀리면 얼굴도 쳐다보지 않는다든지 이런 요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유가 성질이 급해서 확 뒤집어 엎어버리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탕화가 없습니다. 기유의 유에게는 바로 탕화가 없습니다. 탕화가 없다는 것은 유금이란 건 서슬퍼런 사정의 글자, 정리한다는 글자, 냉혹하게 마무리한다는 글자가 유금이기 때문에 바로 탕화가 없습니다. 그런 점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유는 근본적으로 식신이 지지에 앉아 있습니다. 남편보다는 자식이 먼저다. 그래서 남편하고 사이가 멀어질 가능성이 대단히 많다. 이것은 아셔야 됩니다. 자, 구추방해가 바로 이제 그런 요소들 때문에 나타나는데, 남편하고 멀어지니까 밖에 가서 노름을 한다든지 친구 만나서 매일 나가서 논다든지 또한 이성 친구를 만나든지 하게 됩니다. 이 구추방해는 기유 자체가 구추방해이지만 구추방해는 우리가 살이라고 한 것, 요사이 최근에 와서 생극제화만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살을 따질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지만 이 살이란 것도 만들 때 다 1500년, 2000년 전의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추방해가 되는 경우는 식상인 경우, 그 다음에 기유는 아닙니다만은 지지에 편관이 들어있는 경우, 도화살이 있는 경우, 유금의 경우는 자가 오면 도화가 되니까 도화살, 뭐 기유는 식신이 있기도 하고 또한 도화살에 해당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유는 구추방해가 밖에 나가서 자기가 할 일은 안 하고 엉뚱한 취미나 노름이나 술이나 여색을 밝히는 방향이 제법 있다. 그래서 구추방해가 있기 때문에 덕자부별 사주라고 하기도 한다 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살에 관해서는 책을 사신 분들은 책을 참조해 주시고, 앞으로도 신살, 지지의 합병충은 간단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것입니다. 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책을 사신 분도 꼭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책을 사셔서 영상을 올리지 않을까 걱정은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기 영상이 실전적 천수 001부터 242회까지 있습니다. 그러나 2기 영상은 1기 영상보다도 조금 더 풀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다는 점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러니 책 사신 분들은 마음이 급하면 1기 영상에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 예를 들면 경신일주 관련을 보고 싶다. 경신일주를 중심으로 해서 생극제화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특징이 무엇인지, 합병충해파가 무엇인지 보고 싶은 분들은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실전적 천수 171좀, 아마 170이나 160 얼마 갈 겁니다. 경신에 가서 좌우로 보시고, 또 앞에서 뒤로 가면 178, 9로 가면 신유, 신묘도 있고, 또 150 이렇게 가면 기묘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책을 사신 분들은 꼭 영상을 도움으로 보셔야 공부를 하실 수 있고, 한 1년 정도 공부를 하시면 사주가 눈에 보입니다. 이 사주가 서로 해석하고 올리는 사주가 내 구미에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기우나 기미만 낼다 때리는구나, 때리는 것이 아닙니다. 특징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그 기우의 장점, 기묘의 장점, 기미의 장점은 오히려 저희가 이야기하지 않는 경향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지나가는 경향도 있습니다. 세세하게 살라미식으로 하나하나 뜯어서 보다 보니까, 영상을 한 10분 보다 보니까 아예 기우나 기미만 냅다 때리는 양반은 뭐 왜 그렇게 때리냐고 이야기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70%의 확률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사주의 원극의 팔자가 어떻게 구성되느냐에 따라서 제가 말씀드린 것과는 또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점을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책을 사신 분도 꼭 영상을 보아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책에 오류가 있었던 것은 수정할 수 있고 또 새로운 자료도 올리고 있습니다. 책에 있는 것도 다 설명을 지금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방대해서 약간은 빼는 경향도, 빼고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내년쯤 발행이 될지 모르지만 실전적 천수 제2편 속 실전적 천수편을 약 600페이지에 걸쳐서 만들고 있고, 가격은 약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 시중에서 판매할 계획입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